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상구는 심부름 왕.
진짜 씨, 어릴 때 많이 했는데 얘도 한번 이야기 듣죠.
일요일날 상구네 집이에요. 엄마가 맛있는 찌개를 만들고 계신가 봐요.
카레 아니냐?
일요일이면 상구는 아빠, 엄마, 누나의 심부름을 하느라 무척 바쁘대요.
와, 근데 눈, 사, 사람이야? 누나는? 사람같이 안 생겼어. <laughs> 미간이 너무 넓어.
오늘도 상구가 가족들의 심부름을 잘 해낼까요?
얘도 미간이 넓구나, 근데.
상구야.
상구야, 세이하이 친구들이 상구가 심부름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 얘, 근데 이, 이 둘이 좀 심한데? 미간이 넓어. 그냥 이걸 뭐라고 하더라?
상구야, 슈퍼에 가서 두부 좀 사다 주겠니?
까먹었다, 단어를.
네, 엄마.
단어를 까먹었네. 아, 그리고 이거는 초록불일 때 건너야 돼요. 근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보여드릴 텐데 이게 초록불일 때는 그냥 가져요, 이렇게. 근데 아, 우선 좀 이따.
아줌마, 두부 한 모만 주세요.
그리고 이거 다 누를 수 있는데 그냥, 그냥 이렇게만 돼.
여기 있다. 고맙다, 상구야.
안, 소리밖에 안 나.
엄마가 이제 맛있는 찌개를 끓여줄게.
이 짤깍짤깍 소리밖에.
상구야,
어.
문구점에 가서 공책 좀 사올래?
아, 노예, 노예.
알았어, 누나.
그냥 노예임. 아, 그리고 빨간불일 때도 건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차에 안 치여요. 무슨 그 프로고 개구리 게임 마냥 차에 치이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무단횡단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좀 그냥 안 가져요.
아저씨, 공책 한 권만 주세요.
빨간불 상태 때 저렇게 딱딱 눌러야지 가죠.
여기 있다.
이 아저씨는 언제 봐도 무섭게 생겼어.
상구야, 고마워. 내가 내일 자전거 태워줄게.
개밥.
어, 알았어.
개, 개도 주인한테 일시키는 이렇게 그냥 갈 수 있습니다. 초록색 기다리는 것보다 이렇게 가는 게 빨라서.
아줌마, 우리 강아지 밥 사러 왔어요.
근데 현실에서 이러면은 아마 뭐 몸이 터, 터지겠죠?
여기 있다.
완전 다 찍? 어쨌든 그렇게 될 겁니다. 그로테스크,
<laughs>
상구야, 이 편지 좀 보내고 와라.
그로테스크하게. 아, 아빠가 제일 쉬워요.
네, 아빠.
아빠는 진짜 천사야. 이렇게 그냥 여, 이쪽으로 가면 돼. 그럼 끝나기 때문에.
고맙다, 상구야. 우리 상구는 정말 착하구나.
그리고 다 같은 성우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목소리가 이런 거야.
역시 우리 상구는 심부름도 척척 잘해내는구나.
어, 끝났어요.
그럼 우리 상구가 얼마나 똑똑하다고.
일 인, 일 인 오역인가?
넌 정말 착한 동생이야.
걔도 이성, 이성우인 것 같은데.
<laughs> 뭘요? 다른 심부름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와, 눈 봐. 그냥 노예잖아, 너.
그래, 상구가 우리 집 심부름 왕이구나.
그냥 노예왕 아니?
<laughs>
어쨌든 끝. 이렇게 끝납니다. 다 비웃고 있죠, 상구를. 어쨌든 여기서 녹화 종료 끝.